심미치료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라미네이트를 가장 먼저 떠올리실 거예요. 하지만 동시에 라미네이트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나 부정적인 인식을 가진 분들도 많으시죠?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과거의 라미네이트는 투명함 없이 너무 하얗기만 해서 인위적인 부자연스러움이 있었어요. 두 번째, 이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바로 치아 삭제량이 많았다는 점입니다. 예쁘게 만들기 위해 멀쩡하고 건강한 내 소중한 자연 치아를 많이 깎아내야 한다는 것, 그 사실이 우리를 망설이게 만들었습니다. 의사인 저라도 그 상실감과 속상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물론 요즘 저희 치과에서 하는 최소 삭제 라미네이트는 과거 라미네이트의 삭제량을 보완했기 때문에 환자분들께서 걱정하시는 만큼 삭제를 하지 않고 정말 필요한 부분에서 전략적인 최소 삭제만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가장 까다롭고 섬세한 안목을 가진 분들이 최종적으로 선택하는 것이 바로 미니쉬 치료입니다. 미니쉬는 과거 라미네이트의 큰 단점이었던 치아 삭제 문제를 혁신적으로 해결한 개념인데요. 특수한 기술력을 통해 치아 삭제를 거의 하지 않거나 하더라도 영 점 이 밀리미터 내외로 극소량만 다듬은 뒤 내 원래 치아의 성분 및 특성과 가장 유사한 재료를 아주 얇게 제작해서 치아와 완벽하게 결합시키는 방식입니다. 치아 본연의 건강과 아름다움을 되찾아주는 치아 복구 솔루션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내 치아를 최대한 보존하면서 가장 자연스럽고 이상적인 아름다움을 구현한다는 것, 이것이 바로 미니쉬의 핵심 철학입니다.